제가 대학원 시절에 굉장히 인상 깊어서 몇 년 동안 지금까지 마음속에 품고 있는 구절인데요. 저는 한 film acting 책에서 이런 문장을 봤어요. 솔직하지 못한 사람이 영화배우로 성공할 가능성은 제로에 가깝다. 이런 문장이었는데 당시 저는 어렸고 또 영화 연기를 열심히 공부하고 있을 때여서 그 문장이 정확히 무슨 뜻인지는 몰랐어요. 그런데 그 문장의 뜻을 어렴풋이 알 것 같기도 해서 굉장히 저에게는 멋있게 다가왔고, 그래서 추후에 제가 운영하게 된 연습실 벽 귀퉁이에 그 문장을 써놓고 제 연습실을 오가는 사람들 모두가 다 볼 수 있게 했었습니다. 지금도 뭐 정확히 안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10년 전보다는 조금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이 문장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는 카메라 앞에서 되게 자유롭길 원하잖아요. 그래서 너 왜 영화배우가 되고 싶니? 이러면 여러 사람의 감정을 다양하게 뭐 표현하고 싶어요. 이렇게 말을 하는데, 다양한 감정을 적극적으로 가감없이 드러내는 게 촬영을 해보면 얼마나 어려운 일이라는 걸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카메라 앞에서만 솔직해지는 거, 카메라 앞에서만 가감없이 어떤 내 정서와 감정과 표현을 한다는 게 너무 어려운 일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카메라 밖에서는 굉장히 소극적인 태도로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카메라 밖에서의 태도와 프레임 안에서의 태도가 일치하지 않았을 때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평소에는 이렇게 생활하다가 카메라 앞에서만. 또 이 말을 잘못 해석하면 그러면은 카메라 밖에서든 안에서든 내 하고 싶은 대로 할 거야 이런 게 <laughs> 하라는 뜻이 아니고요. 어떤 삶을 대하는 태도에 대한 얘기 같더라고요. 제가 생각해 보니까 솔직하다는 말에 또 이렇게 함정이 있는데 뭐 나는 이런 행동을 했어. 뭐 나는 이런 게 이런 게 잘못이라고 생각해. 나는 우리 집에는 뭐 수저가 몇 개 있어. 이런 고백적 태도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보다는 삶을 대하는 태도, 그 다음에 인간을 바라보는 어떤 연민, 동정, 그 다음에 그걸 바라보고 일어나는 내 솔직한 감정, 이런 것들의 솔직한 것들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솔직함들이 카메라 밖에서나 카메라 안에서나 자유롭게 하려면 내가 삶의 태도 자체가 그렇게 변한다면 카메라 안에서든 카메라 밖에서든 진솔하게 어떤 사건을 대하고 시나리오 상황을 대하든 시나리오 안에서의 배우를 대하든 어떤 삶의 태도로 근접해 나간다면 조금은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어려워요. 카메라 밖에서는 되게 자유롭고 또 반대로 막상 카메라 앞에 서면 안 되죠. 그러니까 그래도 카메라 밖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또는 진솔한 태도로 삶을 대하는 사람은, 또는 어떤 솔직한 태도로 삶을 걸어나가고 있는 사람은 카메라 안에서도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여러분들도 한번 제 말을 듣고 생각하고 적용해 보시면 무슨 말인지 조금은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두 번째는